Shut up! 구석기, 돌칼. 이, 이, 이것도 맞고. 어. 여기 지역이 전부 구석기 지역이라. 이거 유물이죠.
이게요?
예, 네, 유물이. 그렇게, 그렇게 보지, 전부 이제 모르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되지. 공부를 많이 해야 되지.
이것도 구석기고요. 그 다음에 이, 이것, 이것도 구석기고.
맞아가, 맞아가. 여기에 지 보면은 딱 들어붙는 게 맞다.
손으로 이렇게 딱 쥐었을 때. 아니 그러면 도대체 구석기 안 나오는 데가 어디예요?
어, 안 나온 데 없지.
이렇게 많아? 오.
No.
손도끼, 주먹찌르개, 일개,
손에 들고 이거, 이건 뭐예요 이건?
구석기, 구석기 호미.
와.
문화원에서 그, 저, 구석기 전시하는 걸 봤다. 고향에 와가지고 산에 가다 보면 그런 게 비슷한 게 보이잖아.
이거는 원래 있던 바위에서 그대로 떨어져서 떨어져 나온 상태의 자연적인, 쉽게 얘기하면 그냥 돌인 거죠. 발견 문화재를 통해서 우연히 좋은 유적이 발견되는 사례가 아주 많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되게 감사한 일이죠.
와우. 전문가분들 얘기로는 어, 이게 구석기가 아니래요. 형이나.
구석기 하는 사람들이 보고 생각하는 견해 차이가 다 다르니까. 그럴수록 더, 더 이제 뭐 용기가 더 생기지. 지금 기다리고 막, 막 소리를 내고 나를 빨리 집에 데리고 가라고 지금 소리를 지르고 있어 지금. <laughs>